안녕하세요. 블루칩 뮤추얼펀드 리서치 이 팀 전나경입니다. 인텔리안테크에 대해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인텔리안테크는 인공위성 안테나를 개발하는 업체로 이천사 년 설립되어 이천십육 년에 코스닥 상장되었습니다. 지표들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산업 분석입니다. 동사는 위성통신 관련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성통신 서비스에 대해 설명하며 산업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위성통신 서비스는 통신용 인공위성과 위성통신 안테나와의 무선통신용 주파수 신호를 송수신하는 방식을 이용하여 어떠한 장소에서나 사용자가 음성 및 데이터 통신을 가능하게 하는 통신 서비스입니다. 육상에서 사용되는 무선통신에 비해 서비스 지역이 넓고 동시에 많은 수신자에게 서비스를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항공, 해상, 지상 등 장소에 제약받지 않아 활용도가 높은 서비스인 것인데요. 인텔리안테크는 이 과정에서 위성통신 안테나를 개발하여 시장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성통신 안테나의 시장 규모 및 전망을 보겠습니다. 글로벌 위성통신 장비 시장의 성장에 더불어 안테나 시장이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평균 성장률 이십 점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안테나는 위성통신 장비 시장 중 지분이 가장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교체 작업이 수월하며 매년 발전된 송수신기를 탑재한 신제품이 출시되기에 안테나 시장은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은 플랫폼 기준으로 육상, 해상, 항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육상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입니다. 차량의 접근이 어려운 오지나 응급재해지역, 해외 파견되어진 군부대의 통신망을 개설하기 위해 이동 및 설치가 편리한 구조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통신시설이 구축되어 있지 않은 미개척 지역에 위성을 활용하면 단시간 내에 통신망 구축이 가능합니다. 잠재 시장이 많아 안테나 수요 증가가 전망됩니다. 다음으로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크게 L밴드 주파수 사용하여 위성과 통신하는 엠에스에스와 C, 케이유, 케이에이밴드 주파수 사용하는 브이에스에이티로 나뉩니다. L밴드 주파수를 사용하는 엠에스에스는 상대적으로 통신 지연이 많아 속도가 느리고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이 적습니다. 반대로 케이에이 고주파 대역을 바탕으로 하는 브이에스에이티는 상대적으로 속도가 빠르고 데이터 처리 용량이 큽니다.
자료를 보시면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에서 엠에스에스 비중은 감소하고 있고 브이에스에이티 비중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데이터의 양을 많이 수용하는 브이에스에이티 시장으로 옮겨갔다는 것인데 그 배경은 어떤 것인지 보겠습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의 e-내비게이션 서비스는 자동차의 내비게이션처럼 선박과 육상에서 교통상황, 항만정보, 기상정보 등의 해상 관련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 및 분석하는 차세대 해상항법 체계입니다. 이천육 년 논의를 시작해 이천십육 년 기술개발 착수하여 이천십팔 년 국제표준화 단계를 거친 뒤 이천십구 년 도입된 서비스입니다. 이를 위해선 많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취합해야 해 많은 수용량과 빠른 통신 속도가 요구됩니다. E-내비게이션과 같은 선박 전장화 추세에 더불어 선원복지 장려 차원에서 대용량의 위성통신 서비스가 필요해졌습니다. 따라서 처리량이 많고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른 브이에스에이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였습니다. 항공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입니다. 개인 디지털 디바이스의 보급 증가에 따른 기내에서 고객의 고속 데이터 통신 이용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내에서 무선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항공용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최근 이 위성통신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엘이오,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인데요. 지구 궤도의 종류로는 저궤도, 중궤도, 정지궤도가 있는데 차트를 보시면 저궤도 위성 시장이 점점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궤도 위성은 다른 궤도와 대비하여 데이터 송수신 속도가 빠르고 통신 지연이 적고 위성 크기를 소형화해 다수 위성을 동시 발사할 수 있어 저렴한 비용으로 위성통신 서비스 확대에 이점을 가집니다. 이러한 저궤도 위성을 통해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스페이스X, 원웹, 텔레셋, 케플러, 아마존 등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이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발사한 인공위성은 삼천이백 개를 넘어섰고 현재 구상 중인 각 기업 기관의 인공위성 운용 계획에 따르면 추후 약 팔만 팔천이백 개가 추가로 발사될 예정입니다. 인공위성의 안테나를 개발하는 인텔리안테크 입장에선 인공위성을 만들고 발사하는 고객사가 늘어 차후 수주 가능성이 높아진 셈입니다.
엘리오 위성통신 시장이 주목받고 있음을 현재 트렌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에이엠입니다. 포지, 파이브지 통신망은 공간 제약이라는 한계가 있는데 초공간 통신 서비스가 가능한 저궤도 통신위성은 식스지 시대의 핵심 통신 인프라로 유에이엠의 자율비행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는 케이피에스 개발입니다. 정부는 우리나라 우주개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사업으로 추진되는 케이피에스 개발에 올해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십사 년간 총 삼조 칠천억 원의 가량의 사업비를 투입합니다. 위성산업 종사 중인 국내 기업의 수혜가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 번째로는 러우 전쟁에서의 스타링크 행보입니다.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 운영 스페이스엑스의 서비스로 저궤도 소형위성 약 사만 개를 쏘아 올려 지구 전역에서 이용 가능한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러우 전쟁 당시 스타링크 서비스가 우크라이나에 제공되었고 우크라이나는 통신망 단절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저궤도 위성 기반 통신 시장이 더욱 주목받게 됩니다. 기업 분석입니다. 인텔리안테크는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에서 글로벌 점유율 일 위로 우위를 점한 뒤에 육상, 항공 플랫폼에 진출하는 과정에서 엘리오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인텔리안테크의 제품군별 매출 비중을 보면 위성통신 안테나 비중이 가장 크고 기타, 티브이알오, 에프비비 순입니다. 이십 년도까지 위성통신 안테나 항목에 해당하는 게 전부 브이에스에이티 제품이나 이십일 년도부터는 신규 진입 사업인 엘리오 위성통신 안테나의 수주가 매출액에 처음 발생해 이 항목에 일부 적용되었습니다. 그 영향으로 인한 매출액 상승이 눈에 띕니다. 제품 중 브이에스에이티, 티브이알오, 에프비비는 해상 시장에서 사용됩니다. 당사 매출액 비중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제품 브이에스에이티, 티브이알오, 에프비비입니다. 당사는 매출액 비중 일 위인 브이에스에이티 기술을 중심으로 개발 중입니다. 고화질 대용량의 방송 수신 지원하는 티브이알오 기술, 데이터 통신과 음성 통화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에프비비 기술 부문을 부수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제품은 어떤 경로로 판매될까요? 인텔리안테크의 판매 채널은 인마셋 말링크와 같은 위성통신 서비스 업체와 대리점, 대형 해운사 마스크, 크루즈 선사 카니발과 같은 선주 선단으로 구성됩니다. 판매는 위성통신 서비스 업체나 대리점을 거쳐 이뤄지며 선단에 직접적으로 납품하는 경우는 제한적인데, 위성통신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은 선단과 선박은 위성통신 사업자에게 기기 임대료와 사용료를 월 단위로 지불해 위성통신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대리점을 통해 위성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는 안테나를 임대하거나 구매합니다. 최대 고객인 글로벌 위성통신 서비스 업체의 제품 품질 인정을 기반한 위성통신사와의 네트워크가 매우 중요한 요소로 보입니다. 제품 연구개발을 통해 동사는 해상용 브이에스에이티 안테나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소수의 회사만이 영위하는 경쟁업체가 제한적인 특수 거점 시장이라는 것 통계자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경쟁 기업인 코브엠은 주력 시장이 방산 분야이고 해상용 위성 안테나 사업 비중을 적게 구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브이에스에이티 기술에선 흔들리는 선박 위에서 C, 케이유, 케이에이 밴드를 넘나들며 위성통신 주파수를 맞추는 기술이 필요한데, 그 전환 기술은 당사만이 보유하고 있어 인텔리안테크의 점유율 일 위는 쉽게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상용 안테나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며 얻은 당사의 기술력과 경험은 엘이오 통신 안테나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엘이오 위성용 안테나는 공전 주기가 빨라 빠르게 지나가는 인공위성과 신호를 연결할 때의 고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당사는 기존부터 해양 안테나 시장에 엘이오 통신 기술을 도입하여 위와 같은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기업은 인말셋, 말링크 등 통신 사업자들과 대형 계약을 꾸준히 맺어 안테나를 개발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최근에 엘이오, 저궤도 위성통신 산업이 부각되자 인텔리안테크는 트렌드를 따라 신사업 시장을 넓히기 용이했습니다. 이 시장에 진입하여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자인 원웹, 에스이에스, 텔레셋과 같은 고객사를 두고 있는데, 계약 중인 안테나 수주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사는 원웹과 에스이에스에 위성통신 안테나를 단독 공급 중입니다. 원웹향 수주만 해도 이천억 원이 넘습니다. 추가적으로 계약금 규모는 공시되지 않았지만 텔레셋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백구십팔 개의 저궤도 위성을 쏘아올리는 과정에 쓰일 안테나를 인텔리안테크와 계약 체결하였습니다. 당사는 늘어난 수주 규모에 따라 저궤도용 안테나 생산시설, 물류창고 확보 및 게이트웨이 안테나 등 신제품 개발과 양산 목적으로 평택 제이 공장을 건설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엘이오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에 공급을 시작한 이십일 년도에 공장 가동률 백 퍼센트를 넘었고, 이에 따라 캐파를 시기적절하게 확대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착수하여 올해 팔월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생산 능력과 창고 저장 용량 증가로 매출액 기준 생산량이 이 점 오 배 확대될 전망입니다. 엘이오 위성통신 시장에서 인텔리안테크의 주 고객사는 원웹입니다. 앞서 봤듯 이천억 원에 달하는 수주를 단독 공급하고 있는데, 이에 있어서 경쟁사로 카이메타가 있습니다. 위성통신 안테나 기업 카이메타는 원웹과 올해 삼월 이십삼 일 전 세계에 광대역 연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배포 파트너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또한 작년엔 단말기 성능 테스트 및 공동개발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카이메타는 새로운 관리형 위성 서비스를 통해 자사의 하드웨어 솔루션과 저궤도 위성통신 회사 원웹의 전액 출자 자회사인 원웹 테크놀로지스가 제공하는 안전하고 탄력적인 네트워크 액세스 패키지를 정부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투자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당사의 매출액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브이에스에이티 시장의 성장 여력입니다. 당사는 현재 오십구 퍼센트로 브이에스에이티 시장 점유율 일 위이고, 현재 해상용 시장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경쟁 기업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 점에서 기업이 안정적으로 매출 확보가 가능합니다. 브이에스에이티 글로벌 선박 장착률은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하며 연평균 육 점 이 퍼센트씩 성장 중인 이 산업에서의 꾸준한 수혜가 전망됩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내년 상반기 유텔셋과 원웹의 인수합병 소식입니다. 원웹은 범유럽 비즈니스를 위한 세계 삼 대 통신위성 기업인 프랑스의 유텔셋과 합병 예정입니다. 이들의 합병은 정지궤도에 있는 유텔셋의 위성 함대와 지구 저궤도에 있는 원웹의 위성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서비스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최초의 다중궤도 위성 운영자를 만들게 됩니다. 양사는 내년 상반기 말 합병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인텔리안테크는 해양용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에서 쌓은 기술력을 통해 모든 궤도에서 통신이 가능합니다. 합병을 통해 사업을 넓혀 기업 가치가 오를 것이 전망됩니다. 리스크입니다. 러시아 발사업체인 소유즈를 주로 이용해왔으나 러우 전쟁으로 인해 발사 일정이 크게 밀리면서 투자자의 우려를 낳았고, 인텔리안테크는 원웹의 독점 공급사이기에 함께 사업이 지연되었습니다. 그러나 원웹은 인도 시장이나 스페이스X, 아리안 발사체를 이용하여 유기적으로 사업을 이끌어 나가려 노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valuation입니다. 자료 한 번씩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을 추정할 때는 당사의 주요 매출 공시와 주요 제품 가격의 변동 추이와 저궤도 위성 공급을 위해 설립된 제이 공장의 가동률을 추정하여 고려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 원가를 추정할 땐 비디아이 운임지수의 변화율과 원재료 가격 변화율과 원유 가격 변화율을 고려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매출을 추정할 때는 원웹 계약으로부터 남아있는 공급량을 고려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당순이익 만 삼백오십칠 점 팔, 피이알은 십팔, 목표주가 십팔만 육천사백사십 원, 상승 여력 백구십 퍼센트로 추정하여 투자의견 buy 제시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